열다섯 살 고일.
음. 진짜 맛있는데?
어, 아, 햇빛.
아유.
아, 진짜 좋다.
야, 초희야. 우리 학교 급식 진짜 맛있지 않냐?
옛날에 저거 하나씩 꼭 먹었는데 밥 먹고.
와, 입학하고 한 오 킬로그램 찐데?
아니지?
아니야.
시작부터 아니죠?
나 배 만지지 마.
어.
밥이 맛있어서. 한참 먹을 나이잖아요.
자업자득이야. 오늘 네 손에 아작난 쭈쭈밥 몇 개인 줄 알아?
야, 너 무슨 말을 그렇게 하냐? 그렇게 말로 뼈 때리면 많이 아파.
<laughs>
아!
뭐야, 뭘, 뭘, 뭐야?
야, 말로 때린 건 넌데 왜 네가 소리 질러?
아, 난 진짜 맞았어. 이게 뭐야?
뭔가 추파가 날라온 것 같은데?
웬 고무줄?
고무줄 총 쐈나?
쟤네가 그런 거 아니야?
어, 그런 거 같은데.
저 다 큰 남자들이 저런 거, 저런 거 갖고 논다고요?
네, 아래 탄창도 있다니까. 이 반자동이야, 반자동.
근데 때려놓고 사과를 하네?
아니, 너무 당당하다, 표정이.
뭐?
미안해야 되는 상황인데.
아, 아, 왜 그래? 아, 아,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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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뭘 봐? 아, 왜? 뭐, 뭐?
가자.
야, 뭐 여자애한테 저러냐.
아, 너무 비호감인데?
야, 쟤 걔잖아. 임지환. 너 쟤 몰라?
몰라, 그 누군데?
유명한가?
임지환은 말이지. 우리 학교 삼십 명밖에 안 되는 남학생 중 몇 안 되는 가장 잘생긴 애로.
귀한 남학생이야?
지환아, 이거 받아줘.
우리 반 송이랑 다정이, 명진이, 소희, 옆반 수진이, 지영이, 희진이, 채린이, 희정이 등등등의
지환아. 지환아, 내 마음이야.
애정을 독차지하는 고딩고 아이돌.
아이돌. 어.
인, 인기남이었었네.
그 유명한 애가 임지환이라고.
어디야?
가고 싶죠.
아, 저런 데를 나왔어야 되는데.
와, 천하의 윤초희가 우리 학교 아이돌을 몰라?
아, 아이돌은 무슨. 잘 나가면 막 사과 안 해도 돼?
그건 맞는 말이지.
아, 못 봤나 보지. 그리고 너 쟤가 그런 건지 아닌지 본 거 아니잖아.
야, 박다윤. 너 내 친구 맞아? 아니면 너 쟤 팬이야?
나 얼빠잖아.
팬이네.
남학생 수가 상대적으로 적은 이 년제 미용고등학교에 다녔던 전 고일 때 그의 존재를 처음 알게 되었어요.
가자.
하지만 친구들과 노는 게 더 좋아서 남자엔 관심이 없었죠.
아, 미용고등학교라 남학생이 드물군요.
아, 그렇지.
없었을만 하네요.
아, 다들 진짜 오랜만이다.
그치 그치. 아, 좀 이따가 남자애들 몇 명 온댔거든? 오랜만에 재밌게 놀아보자.
남자애들? 남자애들도 불렀어?
동창회에서 뭐가 또 이어지지 않아?
어, 임지연.
여기야 여기.
어? 야, 진짜 오랜만이다.
왔어 왔어.
어, 미용고 아이돌.
어? 너 고무줄총?
그래, 그거야, 이거, 이거.
너 가자미 눈깔?
뭐? 가자미 눈깔? 내가 왜 가자미 눈깔이야?
아, 아니, 학교 다닐 때 나만 보면 노려보길래 가자미인 줄 알았지. 근데 난 왜 고무줄 총이야?
네가 쏜 고무줄총에 내가 맞았거든요.
아.
근데 이렇게 나한테 관심 없는 여자한테 약간 시선 가지 않아요?
무조건이죠.
그렇죠.
난 고무줄총 쏜 적 없는데. 그래도 그때 기분 나빴다면 미안. 사과할게.
아, 자식.
어. 그래, 받아줄게.
저러면서 은근 손 잡는 거야?
근데 너 고등학교 때보다 훨씬 예뻐졌다.
와, 필살기 쓰네, 필살기 써.
그래.
큰 그림 그리는 친굴세.
대박이네.
진짜 오랜만이다. 넌 그동안 어떻게 지냈어?
나? 나 전공 살려서 취업했지. 넌?
난 대전에서 식당 알바해.
어.
아, 오늘 진짜 오랜만에 쉬는 거야.
음, 식당은 좀 의외다.
성실한 면에 또, 그지?
너 피부 전공 아니었나?
학교는 그냥 빨리 졸업하려고 다닌 거고 돈 벌라고 군대 다녀와서 일 시작했지.
군대도 갔다 왔구나.
철 들었다.
나? <laughs> 나 왁싱샵에서 일해. 오랜만에 만난 그와 대화를 나누면서 그가 욕심 많고 꿈도 크다는 걸 알게 되었죠. 안 아파. 다음에 놀러 와.
분위기가 좋은데요?
어허. 오.
아, 이제 만나는 거구나.
잘 먹었어. 너 덕분에 내가 대전까지 나와본다.
음.
야, 그러니까 내가 밥 샀잖아.
언제 한번 올 줄 알았는데 이렇게 바로 올 줄 몰랐네.
마음이 있으니까 갔지. 마음이 없으면 절대 안 가지.
그럼요, 절대 안 가죠.
여자는 그지? 무조건이지.
절대 안 가지, 절대 안 가지.
아, 근데 차 끊겨서 어떻게 하냐?
어? 뭐야?
얘기하다 보니까 시간 가는 줄 몰랐네.
어쩔 수 없지 뭐.
No!
그래도 임지한 일하는 얘기 듣는 거 재밌었어. 차는 이대로 첫 차 올 때까지 기다리면 돼.
어디서 기다리라고?
우리 집 갈래 이러지 또, 그지?
가면 안 돼.
그냥 우리 이대로 한 잔 더 할까?
음, 그럴까?
나 대전 처음 와봤다 했지? 너가 마지막까지 풀코스로 대접해라.
그래, 좋아.
와, 이게 썸인데 서로 좋아하는데 차가 끊겼어.
어, 어떡해.
아우, 약간
한 잔 안 해?
어. 아, 하지.
해야지. 한 잔 해야지.
하지.
한 잔 해야지.
와.
만취했어, 초희가.
조이.
아이고, 진짜.
조이.
에이, 안 되지, 저렇게 마시면 안 되지.
그래, 너무 저렇게 술을 마시면 어떡해. 젊은 처자가 참.
지켜줘라, 그냥.
그럼.
초반엔. 이래야 더 멋있잖아.
아니, 왜 이럴 때까지 먹어. 적당히 먹지.
아우, 이제 어떻게 하면 좋아. 아유.
저기서 만약에 이거 중요한 얘기거든요. 남자가 나쁜 마음 먹고 한 단계 넘어가잖아요. 성범죄입니다.
어?
오.
왜요?
바로.
동의 없으니까.
동의가 없었으니까.
자고 있는데.
아, 자기 주량을 아직은 모를 나이잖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판단력이 없어요.
음.
조심해야 되는데 그냥 무턱대고 먹었다가는 저렇게 자기 방어선이 완전 무너질 수 있다는 얘기.
네. 남자건 여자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저런 상황에서는.
헉, 조심해야겠네.
저건 지금 인사불성 상태라서 뭐 의지가 없으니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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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러니까요.
으이그.
어, 확인하고.
아무 일도 없었던 거죠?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저기 미쳤네, 미쳤어.
그래, 너 미쳤어.
저희.
어?
어?
뭐야?
뭐야?
간 게 아니었네?
어?
어머!
뭐야?
뭐야?
여기서 위험해 이제.
뺐어? 속은 좀 어때?
너 뭐야? 나 왜 여기 있어?
어제 기억 안 나? 마지막에 너 엄청 취했잖아.
뭐? 내가 그랬다고?
아...
야, 윤초희. 네가 걱정하는 일 일도 안 일어났으니까 걱정 말어.
멋지다.
정말이야?
나 출근해야 되니까 너도 빨리 가서 씻어. 출근하기 전에 역까지 데려다 줄게.
요즘 멋있어 보이는데?
멋있어, 멋있어.
괜찮은데?
얼른 씻어.
진짜 진짜 진짜! 그날 저희에겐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날 이후 왠지 모르게 전 그가 좋아지기 시작했죠.
믿음직스러워지는 거고.
음.
돌아와.
야, 여자 자취방 처음 와봐. 깨끗하다.
여자 자취방이 뭐 별건가? 그냥 평범한 방이지 뭐.
방으로 또 불렀어?
산 넘어 산이네. 아, 나 진짜.
아, 이거 너무 이거 심장이 쫄깃쫄깃한데.
미치겠다, 진짜.
아.
근데 되게 덥다, 그치?
아우, 저 여자들 목덜미 저 드러내면 안 된다는데.
저거 필살기인데. 네.
어머, 이 분위기 뭐야?
무슨 소리지? 혹시 너야?
어, 아무 소리 아니야.
알침 소리는 어떻게 할 수가 없어, 이거는.
내가 요새 유행하는 빵 좀 사왔는데 그거 먼저 먹을래?
그럴까?
그래, 뭐라도 먹어라 그냥.
크림, 야 크림, 야 왜 묻혀 크림을?
그거 무시 크림도 없구만 저.
미끼야 이건 미끼.
야, 미치겠다, 미치겠어.
맛있다.
야, 너 무슨 애기처럼 그렇게 묻히고 먹냐?
아이고.
잠깐만 있어봐.
어이, 뭐 하는 짓이야?
야, 뭐 하는 거야?
어, 훅 들어오네.
이제 크림 다 지워졌네. 아, 근데 크림 진짜 맛있다.
꼭 입술로 해야 되나요? 손으로 하면 안 되나요? 저거? 아.
아유.
야, 임지환. 우리 사귀는 사이도 아닌데 뽀뽀하면 어떡해.
어.
정 그렇게 억울하면 오늘부터 사귀든가.
어머.
아.
뭐? 너 무슨 고백을 그렇게 하냐?
둘 다 장인이구만.
왜? 싫어? 싫으면 그냥 나 갈까?
아니, 그게 아니라.
너랑 사귈 생각도 없으면서 야밤에 두 시간이나 되는 거리를 운전해서 달려왔을까?
어, 저 설레네.
좀 멋있다.
난 너한테 고백하려고 왔어.
뭐?
달려오는 두 시간 동안 너한테 어떻게 고백할까만 생각하면서 달려왔다고.
두 시간 생각하면서 달려왔대.
와, 미치겠다, 정말.
난 저런 건.
어,
오요요요요요요요요요.
그렇게 저희는 연인이 되었어요. 그는 매일 대전에서 부천까지 왕복 이백팔십 킬로미터를 운전하며 저를 보러 와줬고, 저흰 함께하는 매일이 행복했죠.
오늘 좀 세네요. 아니, 이제 성인이니까, 성인이니까 조금 안심돼요. 어,
아, 성인이구나. 어.